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세계 일 위 금융기관이 crypto 시장에 들어와서 탐욕의 레버리지를 부추기는 소식을 전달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매크로 소식 하나 짧게 보실 텐데요. 현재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탐욕의 사이클이 꿈틀꿈틀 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crypto 얘기는 아니고요. 트럼프 얘기인데요. 어, 오늘 아침에 또 한 번 미국의 부채 한도를 폐지하자고 거듭 촉구를 합니다. 근데 이거는 특별한 일은 아니죠. 왜냐하면 트럼프는 돈을 더 찍고 무한대로 찍고 하는, 찍고 싶은 사람이었으니까 뭐 요거는 특별한 일이 아닌데, 제가 주목하고 싶은 거는 드디어 민주당과 말이 통했다. 그것도요, 반크립토의 대장 엘리자베스 워런과 지금 에스엔에스에서 어, 너도 동의하냐 나도 동의한다 이렇게 티키타카가 맞으면서 굉장히 으쌰으쌰하는 분위기가 나와서 참 의외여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는 거의 워런과 트럼프가 같은 배를 타는 걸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 더 나아가서 공화당과 민주당이 이렇게 동의를 한 적이 있었는지를 제가 과거의 사례를 한번 쭉 살펴봤는데 의외로 꽤 많았습니다. 자, 대표적인 사례가 이천이십 년도 팬데믹이 벌어졌을 때 국가적 비상사태가 터졌으니까요. 돈을 엄청 뿌려야겠죠. 미국 개인들에게도 천이백 달러 지급, 실업수당 대폭 확대, 대출 확대 이런 식으로 양당이 만장일치로 찬성 구십육 대 반대 영으로 통과를 됐던 사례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 또 다른 사례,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이때도 위기였으니까 똘똘 뭉쳐야겠죠. 자, 대형 기관들 너네들의 탐욕으로 망했기 때문에 잘못한 건 알겠는데 니네가 넘어지면 아, 다 같이 힘들어지겠구나. 너네들 구제해 줄게. 여기에서 초당적인 다수가 역시 찬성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의 핵심은 뭐냐? 꿍꿍이는 여야가 다르고요. 서로 이유는 다른데요. 문제는 돈을 풀 때 있어서만큼은 적이 없다. <laughs> 정치가 멈추고 모두가 We are the world 하면서 어깨동무를 한다는 겁니다. 돈을 풀 때는, 특히 위기 때는 적이 없다. 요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죠. 자, 즉 돈이 풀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이 사이클이 있을 텐데, 그러면 당연히 월가에서는 물 들어올 때 나갈 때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그 증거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드디어 전통금융의 레버리지가 crypto 시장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물론 뭐 작은 은행들, 금융기관들은 원래부터 있었습니다. 삼월에도 자포뱅크에서 비트코인 담보대출 시작했었고요. 오월 달에도 솔트랜딩에서 일억 달러 이미 담보대출 시작을 하고 있었고요.
역시나 시그넘이라는 이제 친크립토 중소은행이거든요. 자, 기관 고객 대상으로 staking된 솔라나까지, 그러니까 담보에 담보까지 추가를 하면서 이런 금융기관도 있었어요. 어, 그리고 참고로 시그넘은 전 crypto daddy라고 불리는 씨에프티씨 위원장 지안 카를로가 현재 고문으로 있거든요. 자, 근데 요런 기관들은 우리가 사실 알기도 어려운 작은 기업들이고요. 또 개미들이나 작은 기업들을 상대로 했기 때문에 우리들 눈에는 잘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나마 큰 곳이 캔터 피츠제럴드, 그 트럼프의 좌희정이죠. 왼팔 역할을 하는 분이 이미 이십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담보대출, 비트코인 맡겨라, 내가 돈 빌려줄게, 이걸로 다른 거 니네 열심히 투자해, 이게 담보대출이잖아요. 요 프로그램을 가동했었는데 물론 전통 금융이니까 큰 도움은 됐겠지만 사실 캔터 피츠제럴드는 일, 이 년 전부터 이거를 준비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원래 이런 거 했던 곳이고 또 뭐 투애니원 캐피탈도 만들어서 이미 뭐 사만 팔천 개인가 비트코인 사고 있고 그렇게 특별하고 놀랄 만한 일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코인베이스에서도 뭐 큰 기관이긴 하지만 어, 원래 하던 일이었다. 이게 오늘 기사인데요. 코인베이스에서 만든 이더리움 레이어 투 베이스라는 체인이 있는데 여기에서 뭐 씨비 도지, 씨비엑스알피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이 앞에 붙은 게 이제 코인베이스 약자인데요. 어, 쉽게 말하면 우리 업비트에 이더리움 맡겨놓으면요. 일단 맡기고 뭐 찾는데도 막 십 일씩 넘게 들어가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돈이 묶여서 어, 뭔가 답답한 느낌, 이자는 받으려고 하는데 답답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 느낌을 전통 금융기관은 너무 싫어합니다. 어떻게든 더 굴려야 되기 때문에 맡긴 거에 대한 증표를 내가 줄게. 뭐 앞에 에스티 이더, 뭐 씨비 도지, 씨비엑스알피가 그래서 그 금융기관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staking 맡겼으니까 그 증표를 주면 이 씨비 도지도 도지랑 실제로 가격이 거의 일치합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 너네 다시 뭐 담보를 맡기든 다시 다른 코인을 팔아서 사든 어 이렇게 담보의 담보 역할, 재담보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문제는 코인베이스가 원래 하고 있었다. 비트코인 담보대출도 하고 있었고요. 방금 이렇게 담보의 담보 요것도 하고 있었고 또 선물을 기반으로 할 때 담보를 잡아주는 열두 개의 코인들 이런 것도 오전 방송에서 다뤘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여기까지는 그렇게까지 충격적이고 스페셜하진 않았으나 자, 시가총액 전 세계적으로 일 위 전통금융이 코인 담보대출 시장으로 들어온다면 어떨까요? 조금 달라질 겁니다.
중요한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현재는 빨라도 너무 빠른 반 crypto jp모건 얘기를 하는 거죠. 종필이용의 정말 눈썹이 휘날리는 질주. 제가 한 이 주 사이에 오월 달에 벌어졌던 일들을 한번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숨가쁘게 돌아갔는지요. 자, 오월 십이일자입니다. jp모건이 우리 비트코인을 한 이조 원어치 조금 넘게 산 거를 수줍게 고백을 했었죠. 사실 이거 일 분기에 산 게 이제야서야 드러난 겁니다. 그리고 불과 이틀 뒤에 또 발표를 합니다. jp모건이 온도와 뭐 체인링크 등을 통해서 우리도 국채 튀김을 팔고 싶습니다. 역시 수줍게 고백을 했었죠. 그로부터 불과 또 하루가 지나서 jp모건 보고서에서 올 하반기 비트코인이 금보다 더 오른다. 이 보고서를 쓸 때요, jp모건은 항상 crypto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씁니다. 예전 거 보시면요. 뭐 로빈후드는 수익성이 아주 악화다, 최악이다 했는데 뭐 신고가 뚫고 올라가고 있고요. 뭐 채굴 주식도 힘들 것이다, 뭐 다 망할 것이다, 이더리움 뭐 펙트라 업그레이드 효과 없을 것이다. 항상 이런 소리를 하는데 이날따라 이상한 소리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오 일 뒤에 역사적인 또 사건이 벌어졌죠. jp모건 이 종필이 형이 직접 나와서 고객들의 비트코인 구매를 허용하겠다. 원하니까 어쩔 수 없이 담배 같은 거, 거지만 팔겠다. 뭐 이렇게 선언을 했었던 거. 요게 정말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삼 일 뒤, 어, jp모건을 필두로 세계 사 대 은행이 똘똘 뭉쳐서 스테이블 코인을 나 발행하고 싶다라고 공동으로 대응을 하고 있죠. 그리고 아시겠지만 현재 지니어스 법 통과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 친구들이 똘똘 뭉쳐서 로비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어, 빅테크는 좀 덜어냈으면 좋겠다. 얘네들도 돈이 워낙 많으니까 스테이블 코인 경쟁하면 이 친구들이라고 해도 쉽지 않거든요. 게다가 스테이블 코인 플랫폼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걔네들 좀 빼주세요. 아, 지금 이 모든 일들이 이 주도 안 돼서 일어났습니다. 십이 일, 이십삼 일. 그쵸? 그리고 월-, 원칙적으로 하면 이거를 지금에서야 발표를 하는 거지 이미 한참 전부터 진행됐던 게 이제서야 참고 참고 참다가 이제는 꺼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발표를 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또 잠잠한가 싶더니 유월 오일자 어제 새벽입니다. jp모건이 고객들에게 암호화폐 이티에프 담보대출을 제공하겠다라는 굉장히 큰 소식을 발표를 합니다. 자, 일단은 담보대출, 말 그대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맡기면은 어, 그거를 내가 담보로 해서 돈 빌려줄게. 다른 거 투자하세요. 이 얘기잖아요. 자, 우선은 블랙록의 비트코인 이티에프인 아이비트부터 시작하겠다. 그리고 나서 다른 현물 이티에프로도 확대가 제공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고액 자산가 대상 자산평가 기준에 암호화폐 보유분을 포함할 방침인 것으로 정해졌다. 즉, 코인을 많이 사면 살수록 너네들 자산평가 많다고, 돈 많다고 인정을 이제서야 해준다는 거죠. 왜요? 자산평가가 많으면 많을수록 대출 한도, 신용등급이 높아질 거니까, 우리가 플러스 점수를 줄 거니까 인데요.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 기사에서 중요한 핵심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어딜까요? 제가 일부러 밑줄도 안 쳤거든요. 자, 그 단어는 바로 암호화폐입니다. 자, 원래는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여러분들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입니다. 암호화폐, 암호화폐 이티에프, 그리고 암호화폐 보유분을 포함할 방침이다. 특이하죠? 왜 비트코인이 아니고 암호화폐일까요? 사실 이런 비슷한 예가 몇 개 더 있습니다. 한 한 달 전쯤이었죠. 뉴햄프셔라는 주, 주에서 전략 비축을 발표를 했는데 비트코인 전략 비축이 아니었고요. 그 조건에서 시가총액 오천억 불 이상이면 우리는 전략 비축할 수 있다. 무슨 얘기입니까? 알트도 포함이 당연히 된다는 겁니다. 이더리움이 그 안으로 조만간 들어갈 거고요. 나중에 뭐 솔라나다, 엑스알피다 들어간다는 겁니다. 또 다른 비슷한 문구 혹시 기억나실까요? 트럼프가 행정명령 서명을 했을 때 비트코인 비축이 아니고 암호화폐 전략 비축이라고 해서 다들 의아했던 거 기억나시죠? 지금 약간씩 비슷한 지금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당연한 겁니다. 미국 입장에서, jp모건 입장에서 굳이 비트코인으로 한정을 해서 국채 수요를 더 늘릴 수 있는데, 수수료 수익을 더 늘릴 수 있는데 왜 비트코인만 한정을 하냐는 거죠. 이 월가의 탐욕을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아무 뭐 알트코인 힘들다고 뭐, 뭐 쓰레기고 이게 아니고, 물론 이제 그들의 선택받은 것들 큰 것 위주로 이제 그들이 담긴 하겠지만, 어, 제가 볼 때는 이번 사이클이 끝나기 전까지 저는 jp모건의 고객들이 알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살 것이라고 어, 예상을 합니다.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전통 부자들 입장과 개미들 입장에서 어, 어떤 효과가 있을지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전통 부자라 함은 아직까지도 버티고 이 시장에 안 들어온 분들을 의미합니다. 왜냐면요, 굳이 돈 많은데 힘들게 뭐 사기 같은 거 비트코인 사고 싶진 않았겠죠. 자, 근데 그분들을 대상으로 지금 마케팅을 하고 있는 거고요. 대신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jp모건에서 비트코인을 담보로 인정을 했다는 거는요, 엄청나게 안전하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블랙록의 아이비트, 고객님들 블랙록은 그래도 들어보셨잖아요. 그리고 제도권된 이티에프입니다 하면은 이를 거절하기가 조금은 어렵다는 거죠. 아, 블랙록은 알지, 이티에프도 알지, 나 이런 거 사봤지. 자, 그러면 이 안전한 것을 이제 담보로, 아, 일단은 비트코인을 산 다음에, 어, 코인을 샀습니다. 비트코인을 산 다음에 담보대출을 해주겠다. 지금 이 발표가 나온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들 입장에서는 결국은 지금은 비트코인 현물이라고 써있지만 다른 현물 이티에프로, 다른 암호화폐로 그 이더리움, 솔라나, 지금은 이더리움만 이티에프가 있지만 엑스알피, 뭐 도지, 아발란체 이런 친구들까지도 이렇게 유도를 할 가능성이 당연히 있다라고 봅니다. jp모건만 원할까요? 블랙록도 원할 거고요. 국가도 원할 거고 고객들도 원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럼 개미들 입장에서는 어떨 것인가? 조금은 다를 수 있는데요. 어, 핵심은 안 팔고 살 수 있어. 너도 살 수 있어. 사는 게 아깝잖아요. 비트코인이 좋은 건 알겠는데 평단도 낮게 샀고 개술도 어렵게 모았는데 이거 팔기가 너무 아깝잖아요. 아, 이거 어차피 안전하니까 너 웬만하면 청산 안 당할걸. 그러니까 안 팔고 많이 살 수 있어로 개미들은 넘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티에프를 담보로, 담보대출로 이제 알트코인으로 넘어갈 거고요. 알더블유에이, 정말 일, 시, 이게 실물 자산이잖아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실물 자산들, 뭐 부동산, 국채, 뭐 주식, 뭐 미술품, 뭐 날씨도 있고 나중에 수만 가지가 들어갈 텐데 그것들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다는 겁니다. 반대로 얘기를 하면요, 담보대출을 받지 않으면 그 알더블유에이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굳이 이걸 블록체인에 힘들게 올려서 팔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 근데 이게 블록체인 위에 올라가 있으면요, 금융을 일으키기가 쉽습니다. 파생 상품을 하기가 쉽고 담보대출을 하기가 쉬워져요. 그러니까 블록체인에 올리는 거지, 그거 안 할 것 같으면 굳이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그냥 부동산 사시면 되고요. 국채 그냥 사면 되고 달러를 사서 그냥 이자 맡기면 되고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이 위에 올라갔다는 거는 파생의 파생을 만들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재담보, 제재담보, 이미 전통 금융기관에서는 하고 있는 게 개미들에게는 굉장히 치명적인 유혹으로 다가온다. 전통 부자들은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 겁니다. 요 정도에서 멈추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제가 공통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 jp모건의 속셈은, 블랙록의 속셈은 비트코인 좋은 건 알겠어. 그리고 더 오를 것도 알겠는데 요거 좀 맡겨서 더 많이 오를 거, 더 많이 사시면 좋겠다라는 어, 메시지를 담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담보대출이 비트코인을 탄생시켰고 끝까지 살아남게 한 원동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아시겠지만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 이 탐욕에 질려서 비트코인이 탄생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천팔 년 금융위기와 현재 코인 시장을 한번 잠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사실은 같은 겁니다. 원리는 똑같은데 단지 담보가 다를 뿐이다. 담보대출. 어, 이 당시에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즉 저신용자들이 부동산을 산 그 모기지를 담보로 대출을 해준 것이고, 이제 코인 시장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 담보대출, staking, 뭐 에스티이더, 뭐 씨비이더, 씨비, 뭐 엑스알피 요런 것처럼 담보의 담보가 이제 시작이 될 텐데, 그 첫 출발선을 전통 금융이 끊어줬다는 게 너무 크다는 거죠. 더군다나 세계 일 위 jp모건이 이 시장에 첫 발을 내딛었다. 요거 이제 시작된다는 겁니다. 드디어. 그래서 재담보와 뭐 정말 이름도 알 수 없는 우리 빅쇼트 보시면 많이 배웠죠. 씨디오, 뭐 씨디에스, 합성 씨디, 씨디오, 뭐 엠비에스, 뭐 다 아무튼 뭐 담보부 채권, 담보부 증권 이런 겁니다. 뭐 이, 이쪽도 crypto 시장도 이제 많이 발전이 되겠죠. 그래서 사실 지니어스 비, 지니어스 법이 통과가 되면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이런 파생 상품이 엄청 늘 거거든요. 그래서 탈중앙화 거래소 코인이나 그 뭐 대출해주거나 staking 되는 코인들이 올라가고 있다. 뭐 그 효과를 볼 것이다. 그 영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게요, 시장 심리인데요. 자, 이러한 상품, 계속 담보에 담보가 나오는 이 근본적인 이유는 부동산은 절대 안 떨어진다. 사실 이거 한국에 적용되는 것 같은데 미국에서도 당시에 있었다고 합니다. 부동산은 절대 안 떨어지고 혹시라도 떨어지면 그거 팔면 돼. 뭐 이런 뉘앙스였잖아요. 자, 이걸 비트코인에 적용해 보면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라는 과신. 자, 이티에프가 무슨 의미인지 너 알아? 기관들이 들어오고 있어. 국가, 중동이 들어오고 있어. 정신 차려. 이거 제가 이십사 년도 삼월 달에 들었던 얘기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어, 시스템 붕괴, 뭐 부도. 결과는 좀 정해져 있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요때 관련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저, 여기에는 일 년 전이라 써 있는데 정확히 이십사 년도 삼월 비트코인이 일억을 찍었던 그 즈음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이때 당시에 어, 저한테 이티에프가 뭔지 알아? 뭐 엄청나게 저를 혼내시더라고요. 공부 좀 제대로 해라. 너 정말 모르고 있다. 이때 당시는요, maximalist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졌습니다. 비트코인 일억 갔을 때요. 그래서 제가 큰맘 먹고, 아, 이거 너무 위험한데 해서 앞으로 그래도 칠십 퍼센트 폭락은 없다는 위험한 착각을 하고 있다라고 용감하게 영상을 올렸는데 뭐 좋은 소리는 못 들었겠죠.
그 maximalist들이요, 이게 한 삼월이었다면 한 칠월, 팔월쯤 가면서는 다 사라졌습니다. 가격이 떨어지면 결국은 다 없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거는 또 다른 과거에 제가 올렸던 영상인데요. 한 십 개월 전이라고 써 있으니까 아마 작년 칠월에서 팔월 한창 재미없고 힘들고 어려울 때 제가 가격을 한번 찾아보니까 팔월 오일 블랙 먼데이 때 비트코인이 칠천이백만 원까지 떨어져 있었더라고요. 이때, 어, 이런 영상을 올렸어요. 그래도 십일월 달에 이십사 년 십일월에 일 점 사억 간다. 사실은요, 이 썸네일이 이게 아니었어요. 근데 이렇게 힘들고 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나오고 블랙 먼데이 하고 있는데 지금 두 배를 뭐 불과 지금 세 달 만에 네 달 만에 간다고 하니까 제가 <laughs> 웬만하면 지르고 보는 편인데 이거는 그래도 아니다 해서 그래도라는 단어를 넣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 결과는요, 정확하게 십일월에 넘진 않았어요. 제 기억에 십일월에는 한 일 점 삼육억까지 올라가고 십이월부터 일 점 사억, 일 점 오억, 일 점 육억 뭐 이렇게 올라갔던 기억이 나거든요. 아무튼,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국은 안 오를, 안 떨어질 것 같은데도 결국은 많이 떨어지고요. 또 안 오를 것 같은데도 결국은 엄청 올라갑니다. 이 사이클이 결국은 탐욕과 이걸, 이런 걸로 인해서 파산으로 인해서 반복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한번 맺어보면요. 결국은 이 전 세계적으로 주기적인 탐욕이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안 됐으면 좋겠는데 반복이 되더라고요. 다만 이천십사 년도, 십팔 년도, 이십이 년도에는 주로 이름이 없는 crypto 회사들, 뭐 예를 들면 뭐 셀시우스, 뭐 쓰리에로 캐피탈, 뭐 요런 회사들 있잖아요. 이런 데가 파산을 했었다면 이십육 년도 후반부에는 아마 우리가 들어본 회사들 중에서도 꽤나 탐욕의 대가를 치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서 이만 마쳐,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